28일 미국 18만 5,078명, 브라질 14,423명, 영국 37,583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미국 제약사 화이자가 먹는 알약 형태의 코로나19 감염 억제제에 대해 2상, 3상 임상시험을 시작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28일 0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30만 5,842명, 신규 확진자 2,289명으로 수도권의 지역 발생 확진자 비중이 73.9%를 차지했습니다. 코로나19 1차 백신 접종자는 하루 새 41만 6,626명 늘어 전 국민 대비 75%를 기록했고, 접종 완료자는 46.6% 수준입니다. 최근 5일 동안 하루 평균 244.8명의 학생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직전 일주일 동안 하루 평균 149.4명꼴의 학생이 확진된 것에 비해 95.4명이나 늘어난 수치입니다. 정부는 사회적 거리두기 체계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은 어려운 상황이라며 단계적 일상회복 방안을 강구해 나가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위드코로나로의 방역체계 전환 시점으로는 10월 말에서 11월 초를 제시했습니다. 호주 뉴사우스웨일스주가 주도인 광역 시드니 등을 대상으로 넉 달째 시행 중인 코로나19 관련 봉쇄령을 3단계에 걸쳐 해제하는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16세 이상 코로나19 2차 접종률 70에서 90%에 따라 3단계로 봉쇄령을 풀겠다고 밝혔습니다.